예, 밀양 영남루 뒤쪽 그 아동산 그 자락에 있는 그 상수도 <laughs> 배수지, 나는 이제 상수도 배수지, 여기 이제 영남루 이 아동산 그 자락에 상수도 배수지가 있는 건 내가 생각지도 못했는데 제가 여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밀양 최초의 상수도 배수지 이래놨네요. 이곳은 밀양 최초의 상수도 배수지로 1933년 3월 13일부터 산문수원지에서 정수된 물을 공급받아 내일동 가나 인근 지역에 수돗물을 공급했던 곳으로 우리시 상수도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의미 있는 시설이다. 이 배수지는 700m의 수돗물을 <laughs> 수돗물을 저장할 수 있고 내부에는 3단의 원형으로 설계되어 물이 배수지 내부를 돌면서 소독약품이 충분히 섞일 수 있도록 매우 과학적으로 만들어진 구조물이다. 1988년 12월 상수도 현대화 사업과 더불어 가동을 중지한 후 밀양시 최초의 상수도 시설물로 보존되고 있다 이랬는데요. <laughs> 이게 보니까 상수도 공급 흐름도 보니까 밀양강에 물을 이제 집수정으로 올려 가지고 집수정에서 이제 기계실로 해가지고 배수지로 해가지고 이제 각 가정으로 공급하는 그런 배수지가 여기 있군요. 제가 이제 이 배수지 옆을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밀양 최초의 상수도 배수지네요. 이 겨울인데도 아직까지 단풍은 아직까지 다 떨어지지 않고 색깔도 유지하고 있네요. 옆에 이제 <laughs> 나비를 많이 꽂아놨네요. 나비를, 주황 나비.
상수원 그 배수지 <laughs> 주변에 단풍나무, 소나무 이렇게 잘 조성이 되어 있네요. 상수원 배수지입니다, 여기가. 나도 이 상수원 배수지를 오늘 소개하면서 오늘 처음 내가 <laughs> 알았습니다. 별 이제 관심 없이 막 그런 식으로 지나치다 보니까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아, 여기 뭐 단풍 뭐 거의 가을에 단풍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네요. 아이고, 아주 여기 뭐 낙엽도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제가 배수지를 한 바퀴 돌았습니다. 여기 이제 처음에 이제 제가 출발했던 배수지. 자, 밀양의 최초의 상수도 배수지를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건강 잘 지키시고 좋은 날이 지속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